모닝은 전사양 삼에서 사 주면 차를 받으실 수 있고요. 레이 가솔린 같은 경우는 그래비티는 삼 개월이지만 그 외 모델은 오에서 육 주면 차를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얼마 전 출시된 레이 전기차 레이 이브이는 지자체 보조금 공모 상황에 따라서 납기 단축이 가능하지만 구월 일일 기준으로는 삼에서 사 개월 대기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음 K3는 전사양 삼에서 사 개월 대기고요. 다음 K5입니다. 가솔린 일 점 육 터보와 이 점 영 가솔린은 사에서 오 주, 하이브리드는 육에서 칠 주, 엘피지 일반과 렌터카 모두 육에서 칠 주 대기를 생각하시면 돼요. 다음 K8입니다. 가솔린 이 점 오와 삼 점 오, 일 점 육 터보 하이브리드 세 가지 모두 사에서 오 주, 즉 한 달 정도면 차를 받으실 수 있고요. 엘피지 택시는 육에서 칠 주, 일반과 렌터카는 이 점 오 개월 대기를 생각해 주시면 돼요. 다음 K9은 전사양 오에서 칠 주고요. 니로 플러스는 오에서 육 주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니로 하이브리드는 육에서 칠 주 대기고요. 니로 이브이는 오에서 육 주 대기입니다. 다음 이브이식스 전사양 사에서 오 주 대기고요. 지티의 경우 주문 생산 방식으로 생산되기 때문에 이 점은 알고 주문하셨으면 좋겠어요. 다음 셀토스입니다. 일 점 육 터보 가솔린의 경우 삼 개월 대기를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이 점 영 가솔린의 경우 한 달 반이면 차가 나옵니다. 다음 스포티지입니다. 가솔린 오 개월, 하이브리드는 육 개월, 디젤은 삼에서 사 개월, 엘피지는 이에서 삼 개월입니다. 인기가 많은 하이브리드의 경우 많이 줄었지만 아직도 육 개월 정도 걸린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다음 쏘렌토입니다. 페이스리프트가 진행된 모델이고 가솔린은 삼에서 사 개월, 디젤은 이에서 삼 개월, 하이브리드는 역시나 일 년입니다. 얼마 전에 페이스리프트가 된 신형 쏘렌토 추후에 구매 요령이라든지 기타 시승기 준비하고 있으니까 쏘렌토 페이스리프트를 계약하셨거나 관심 있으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하시고 앞으로 올라오는 영상 시청하시면 누구나 합리적으로 구매가 가능합니다. 다음 모하비입니다. 전사양 삼에서 사 주고요. 즉시 출고 가능한 재고가 많습니다. 다음 이브이나인입니다. 에어와 어스, 지티라인 모두 삼에서 사 개월 대기를 생각해 주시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이 선호하시는 주력 사양의 경우에는 재고가 있다고 해요. 즉시 출고가 가능한 재고가 어디선가 계속 튀어나온다는 얘기고요. 지티라인의 옵션인 에이치디피가 적용된 차량은 양산 시점을 별도 추후 공지한다고 합니다. 다음 카니발입니다. 일반 가솔린 디젤, 하이리무진 가솔린 디젤 모두 사에서 육 주면 생산이 되고요. 현재 십일 인승은 주문 제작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주문하시면 이 개월 소요가 되고 주력 사양의 경우에는 현재 재고가 좀 많이 있는 편으로 알고 있습니다. 반면에 비선호 사양 납기 같은 경우에는 이에서 삼 개월 추가적으로 대기가 생긴다고 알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 이천이십삼 년 구월 일일 기준으로 기아 납기 기간 말씀드렸는데요. 요즘 즉시 출고 차량들도 굉장히 많이 뜨다 보니까 계약하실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에 견적 신청하기 클릭하셔서 빨리 계약을 넣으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일시불, 할부, 리스, 렌트 모두 여러분이 원하시는 방식으로 선택 가능하니까 편하게 문의를 주시면 되겠고요. 이 영상 고정 댓글로 신청하시면 차량 가격에 따라 약간은 다르지만 차량 출고까지 하시면 여러분들이 섭섭하지 않게 해드릴 수 있도록 약속을 해주셨으니까 신차를 구매하신다 혹은 이리저리 알아보는 것도 좀 귀찮다, 믿을 만한 곳에서 한 번에 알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 고정 댓글 통해서 간단한 정보만 입력하시면 여러분들한테 연락을 드릴 거예요. 영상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다음 달도 보시기 편하게 기아 납기 기간 짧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